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to leave this out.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토샵으로 이중노출 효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스타일 많이 보셨죠? 생각보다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완성본은 꺼두고 배경 이미지와 그리고 인물 이미지 이렇게 두 가지를 합성을 해볼 예정입니다. 우선 배경 이미지는 꺼주시고요. 인물 이미지를 먼저 본인이 원하는 인물 이미지를 가져오시고 그리고 배경에 사용할 이미지를 가져와 주세요. 해당 이미지들은 다운받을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이 이미지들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다운받아서 같이 한번 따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배경으로 사용될 이미지는 눈을 꺼주고요. 현재 이 인물 이미지의 누끼를 먼저 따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스마트 오브젝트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Rasterize Layer를 통해서 일반 레이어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인물을 딸 때는 다양한 방법으로 누끼를 딸 수가 있지만 이렇게 간단한 애들은 pen tool로 따는 게 가장 좋습니다. 확대를 해서 한번 따볼게요. 그리고 항상 누끼를 딸 때는 이 외곽에 딱 맞추는 것이 아니라 1, 2픽셀 정도 안으로 따줘야 좋습니다. 이렇게 pen tool로 따는 거를 귀찮아하지 마시고요. 자주 사용을 해봐야 본인이 원하는 각도로 pen tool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여기 인물의 머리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요. 매직아이로 한번 이런 식으로 희미하긴 하지만 이 뒤에부터는 약간 상상으로 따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여기는 안 보이니까 그냥 이렇게 따도록 하죠. 그리고 Path tool로 가서 이걸 눌러도 상관이 없지만 애초에 이렇게 활성화가 되어 있을 때 Command Enter, Command Enter를 누르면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게 되죠. 그리고 Command Shift I를 누르면 반전이 되게 됩니다. 선택 영역이. 그 상태에서 Delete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Command D를 눌러서 선택 영역을 지워줍니다. 이런 방식을 사용하니까 인물 이미지 외에 이런 이미지들이 안 잘려서 보기가 안 좋죠. 다시 돌아가서 현재 이렇게 돼 있을 때 다른 방법으로 분리해 내겠습니다. Command Shift J를 누르시면 여기 보시면은 그 부분은 같이 자르고 그 잘린 영역만 새롭게 layer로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위아래 나머지 캔버스 바깥에 있는 데이터들이 다 삭제가 되어 있죠. 깔끔하게 따졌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 이미지는 현재 거의 흑백이지만 만약에 여러분이 다른 흑백이 아닌 이미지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흑백으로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저는 패널 영역에 Adjustment라고 조정 layer를 꺼낼 수 있는 창들을 열어놨습니다. 저는 이것을 자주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꺼내놓고 쓰는데 만약 여러분들이 없다면 윈도우에서 Adjustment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게 활성화가 됩니다. 여기서 Black and White라고 흑백으로 만들어주는 tool입니다. 누르면 흑백으로 만들어주는 tool이 생성이 되죠. 얘를 clipping mask를 씌워줍니다. Command Option G를 누르면 하단 layer에만 먹히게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이제 이중 노출로 합성할 이미지를 불러오고 배치를 하면 되는데요. 아까 꺼놨던 눈을 켜줍니다. 그리고 배치를 하고 어느 정도 적합한 배치를 보기 위해서는 투명도를 50으로 맞춰줍니다.
단축키로는 그냥 숫자 5, 키패드에 5를 누르면 50%가 되고요. 3 혹은 6, 7 이렇게 하면은 그 퍼센트가 되게 되죠. 저는 50%를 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Command T를 눌러서 크기 조절을 하고 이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만들었던 누끼 딴 여성의 이미지를 Command 누른 채로 썸네일을 누르게 되면 선택 영역이 활성화가 되죠. 그 상태에서 이 배경 이미지에 마스크를 씌워줍니다. 그럼 마스크가 형성되게 되죠. 다시 opacity는 100%를 한번 바꿔주고요. 그 blending mode를 Lighten으로 해주겠습니다. Blending mode를 바꿀 때에는 뭐가 괜찮은지 하나하나 해보기가 되게 귀찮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단축키로 Shift 플러스 혹은 마이너스를 누르면 위아래로 이런 식으로 하나씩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Lighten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에도 한번 흑백을 입혀볼게요. 또 Adjustment에서 Black and White를 누르면 조정 레이어가 생기게 되죠. 얘를 Command Option G를 눌러서 마스크를 씌워줍니다. 이 상태에서 인물과 배경을 grouping을 따로 하겠습니다. 좀 전에 만든 필요 없는 이미지는 지우고요. 여기다가 인물이라고 적고 배경에는 배경, 이렇게 두 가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인물에 이런 식으로 섞이게 됐는데요. 이 인물의 중요한 부분들은 눈 같은 부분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배경에 있는 이미지들을 지워내겠습니다. 이 배경 폴더에 마스크를 씌우고요. 브러쉬의 opacity는 20으로 하겠습니다. 브러쉬의 종류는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하셔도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처리해야 될 부분들은 이렇게 바로 지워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완성이죠. 만약에 이 배경의 위치를 바꾸고 싶다면 여기서 잡고 컨트롤 T를 누르고 혹은 그냥 잡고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마스크와의 링크를 해제를 한 상태에서 자꾸 움직이게 되면 마스크는 그대로 유지가 되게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더 세세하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되게 어려운 것 같지만 굉장히 쉽죠. 이런 거를 자유롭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Silent nights recalling you, a souvenir of what it could be. Pieces of my mind are yours. I forgot the parts I'm missing. I pretend that we are okay.